그러나 하늘문을 열 자이지 닫을 자는 아니라고. 잘은 모르지만 아직까지. 왜? 절대 권력의 자리에 최고의 위는 가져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나 양심이 살아있는 자는 크게 바뀌지 않는다. 니놈처럼. 그 지경을 당하고도 군인의 한 사람의 실족도 세세하게 관리하듯이 국가 경영에 실제로 실행하는 자야. 나는 여기까지만 빛으로 너의 유익을 위해, 너의 정부의 성공을 위해, 미래 대한민국을 위해 초짜와 새끼들, 너희 자식들의 세대 희망이라고. 유일하게 저 늙은 뱀새끼들은 진드기 역할밖에 못한다고. 진드기라고. 진드기는 잘 안 떨어진다고. 초강력 농약을 써야 떨어진다고. 저들은 완전 진드기라고. 우파에 좌파리는 지옥의 감염자들이고 죽지 않고는 바뀌지 않는 자들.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아요. 차분히 기도 안 막혀요. 논하고 싶지도 않아지는 것이라. 미친 인간들이 미친 짓거리가 그래 기세 등등하고 힘없는 자를 때려잡는 꾀가 능한 자들이 왜 좌파리 범죄자들과는 단 한 판도 붙은 적이 없노? 단 한 번도 그들과 짓거리를 막지 못했노? 결국 끌려받을 수밖에 없다 할지라도 싸워보지 않았노? 이 개쓰레기들아, 개처럼 끌려다니잖아. 70년 동안. 그러고는 무슨 개지랄이고. 저는 그 침상에서 존심이 있나? 너희 새끼들아. 늙은 뱀새끼들에게 그런 취급을 당하고 너희는 여전히 마약 처먹고 홍약거리고 범죄에 뛰어들어 너희 미래를 쳐버릴 것인가? 무엇을 해야 너희가 너희 세대의 미래를 너희가 주인공이 되어 할 수 있는지를 심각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라. 한만을 때려잡는다고 생각하나? 저들은 영원히 늙어 죽을 때까지 국가를 주무르기 위해 그짓거리 하는 것이라. 좌나 우나 없이. 너희에게 기회가 없다고. 그렇다면 누구에게 너희가 힘을 보탰어? 대한민국의 주인이 너희인 것을 이제는 행동으로 옮겨야겠노. 윤동주 같았으면 벌써 저 국회 불사지른 것은 10번도 더 100번도 더 불사질러 버렸을 것이라. 둘러엎어. 너희는 아무것도 안 하잖아. 저 미친 인간들을 다 용납하고. 아예 마약 처먹고 그 장단에 춤추잖아. 프레테즈 유운 빵빵 시키며 짓밟으며 지들의 미래를 기꺼이 내어주고 짓밟히잖아.
그리고는 이제 천궁팔이 한다고. 지들의 또아리 트는 천궁 주술사 이재명 놈을 어떻게 해서 모든 것을 펼치면서 윤이 천궁에 2,000명에 오다 받아서 나발 분다고 말하고 있잖아. 그렇다면 이재명 놈은 100% 천궁이라는 거 아이가. 좌파리 천궁. 그리고 그 추종자들 190놈 천궁 추종자들이란 얘기 아이가. 그들은 언제나 지들의 실체 존재를 말해주고 있는 것이라. 지들의 말로. 저는 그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불선한 길에 서고 악을 싫어하지 아니하는 도다. 악인들은 침상에조차 침대에서조차 악을 꾀한다는 것이라. 음란으로 불신한 짓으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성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인자하심은 높은 곳에 있다는 것이라. 철저하게 이 땅에서는 살아있는 인간, 양심이 살아있는 인간을 통해 주의 인자하심은 베풀어지는 것이라. 어제 창을 열라고 했다고 TV를 보니 난장판, 그런 난장판도 없었어. 막 홍대때 놈은 지옥의 똥구멍이 열려서 막 개거품을 물고 거품을 뿜어내는데 감당이 안 된다. 모든 자들 잡아 죽이고. 참으로 기가 막혔어요. 영원히 저주받은 놈이, 생명 없는 놈이, 일찍이 바라버린 놈이. 이 세태는 그래서 망한 것이라. 그런 놈들이 설치기 때문에 인간을 잡아처먹기 위해 유일한 인간을 그 판에서 유일할 것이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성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그분은 온 땅 가득히 그의 인자를 받을 자들을 찾으나 이 세태는 인간이 다 망했어. 그의 인자와 자비를 흘러보낼 인간이 없다는 것이라. 그래서 하는 유일한 것이라. 그래서 인간 양심이 있는 자들이 함께하는 것이라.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판단은 큰 바다와 일반이라. 너희가 공모로 한을 떨어뜨린다 할지라도 한은 무소속이라도 다음번에 나라 위에 출마할 것이라. 왜? 유일한 국민의 희망이기 때문에. 싹쓸이 지옥의 감염자들인데 유일한 인간이기 때문에. 그럴 돈이 있는지 모르지만 모금해서도 할 것이라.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판단은, 이번에는 오세훈이 아니라고 했어요. 분명히. 아니 지켜줘야 다음번에는 네가 1호인 것이라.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홍두깨 웃긴다. 이 늙은 뱀새끼야, 니놈은 영원히 좌파리 둘러리밖에 못한다고 했어요. 그 자리에 서면은 100% 재앙인 것이라. 좌파리를 위해 다시 모든 표를 넘겨줄 자인 것이라. 몇 프로 못 자라는 부분은 누구도 메꿀 수 없기 때문에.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판단은 큰 바다와 일반이라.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보호하시나이다. 그분은 오직 사람과 양심이 있는, 신성이 살아있는, 팔리지 않는 짐승만을 보호하신다는 것이라. 좀비가 아니라, 변종들이 아니라, 악으로 완전히 팔린 첩혈기 좀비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여, 오늘날 왜 그 말하지 않겠어요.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인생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오직 그분은 그 날개 그늘이 어디고 선한 양심에 너희 속사람 안에 종자 안에 있다는 것이라. 신으로 태어난 사람들은 저희가 주의 집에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수로 마시우시리이다.
그렇게 여호와는 유태인도 이 세태에 문명인들도 배부르게 했다는 것이라. 그런데 기꺼이 베드로를 때리고 만다는 것이라. 역시나 내가 신 몸주의 노예가 되어 스스로 미래를 새끼들을 다 잡아 죽인다는 것이라. 인권도 없고 기본도 없는 온갖 모함으로. 아니 지들은 왜 책임 안 지노? 어떻게 한 국가의 흥망성쇠가 한 개인에게 있다고 믿노? 너희는 아무것도 안 했다는 것이라. 구경꾼으로 있었다는 것이라. 손도 까딱 안 했다는 것이라. 그저 사진만 찍었다는 것이라. 그리고 책임팔이 한다는 것이라. 미신 버러지들이, 진드기들이. 그랬다 할지라도 한의 책임은 아닌 것이라. 너희들 모두의 책임인 것이라. 건국의 이념에 속한 자유대한민국 모든 자에게, 국민도 거기에 자유할 수 없어요. 책임이 있는 것이라. 패배를 만들어 놓은 저희들의 미래를 짓밟은 새끼들도 마찬가지고, 그는 최선을 다했다고. 인간이 할 수 있는 것보다 더한 것은 없다고. 범죄 공모하고도 당당하게 190놈이 뭉쳐서 기세등등하게 오늘까지 범죄 옹호를 하고 있는데 지들끼리 싸우고 있다는 것이라. 유일하게 지들의 희망이고 희망을 주는 자를 스스로 짓밟으며 대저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한동훈이 어떻게 나라를 망하게 하노? 대통령도 아닌데 이 미친 개새끼들아. 그리고 선거운동을 대표만 하나 이 개쓰레기들아. 이놈들은 그렇게 알고 있다는 것이라. 다 구경꾼으로 했다는 것이라. 앉아 있었다는 것이라. 원탁을 벌고 함께 조율하지 않았다는 것이라. 함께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것이라. 할 수 없었다는 것이라. 저런 놈들이 뭘 할 수 있겠어. 그러니 구경꾼으로 있다가 성공하면 달라붙어서 하나같이 원샷 하다가 뭔가 삐그덕거리고 책임이 따르면 하나같이 진드기 새끼들이 달라붙어 또 어디다 옮겨붙어야 기생할까 그것만 생각한다는 것이라. 기꺼이 간사를 베풀며 거짓을 행하며 저희가 주의 집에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수로 마시우시리이다.
대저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광명 중에 우리가 광명을 보리이다. 주의 광명이 없으면 우리는 빛을 볼 수가 없는 것이라. 저 찐득이들, 좌파리 감염자들처럼. 주를 아는 자에게 주의 인자, Oh my God. 주를 아는 자에게 주의, 아, 오케이, 과 적어놓으시니 안 보이지. 주를 아는 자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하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의를 베푸소서. 마음이 정직하지 않으면 하늘의 빛은 받을 수 없는 것이라. 100% 하늘문을 쳐닫는 것이라. 문재인 놈처럼. 악의 화신들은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미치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죄악을 행하는 자가 거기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어떤 자가? 이재명 같은 190놈들, 그리고 우파에 있는 찐득이들, 죄악을 즐기는 자, 거짓과 간사로 100% 신의 앞에 엎드러지고 영원히 일어날 수 없는 자라고 그분은 분명하고 확실하게 다윗의 입을 통해 경고하는 것이라. 이 세태 속의 변종들아, 싹쓸이 인간을 이룬 세태야. 그들이 무슨 어떤 허울을 쓰고 그 자리에 앉아 뱀의 똥구멍을 열어 헐떡거린다 할지라도 너희는 그 양심 안에 신이 없는 것이라. 이미 종자를 이룬 것이라. 팔린 것이라. 거짓과 간사. 그러고는 보니 온 언론에 한만 빼고 좌파리 언론은 그것만 하면 되는 것이라. 저들의 아가리에 오물만 퍼다 나르면 되는 것이라. 이제는 지들이 할 필요도 없는 것이라. 그리고 한 죽이기에 동참한다고 좌가 우가. 그런데도 국민은 모르나? 저들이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건지. 너희 대한민국을 종말시키기 위해 좌가 우가 합했다는 것이라. 언론의 애완견들은 하나같이 그것만 퍼다 나르면 되는 것이라. 한만 배제하고 너희 희망, 미래, 새끼들의 미래의 나라만 강탈해서 늙은이들이 영구히 지배하겠다고. 각오는 다 이제.
참으로 아가리 짓거리는 말은 기도 안 찼어요. 어이 키콜라라 우샤소 하나하나카 어디게도다다 하는 두려워할 거 없다고. 그 사람의 떼고지가 뭐라고. 너희 양심만 든든히 지키라고. 너가 중심이 헌법 안에서 직업으로 왜 신이 마지막 세대에 헌법의 전문자를, 그것도 양심이 깊은 자를 세웠겠노. 선택받은 자인 것이라. 시대에 나라를 위를 누구 늙은이들 no no 가장 젊은 새끼들 편에 설 수 있는 미래를 신은 선택한 것이라. 하늘이 너가 양심이 변하지 않는 한 너희 편에 있다고. 당당히 나아가라고. 아는 것이 어느 부분까지인지는 모르지만 당당히 헌법의 바탕 안에서 국가의 건국의 이념을 지키며 국민을 위한다면 주둥이 말로 하는 게 아니라 헌법을 바로 세우는 것이 위하는 것이라. 법인을 왜 세웠겠노? 오직 법이 무너졌기 때문에, 국가가 망하기 때문에, 국민이 망하기 때문에 법인을 세운 것이라. 잊지 말라고. 너는 시대의 부름을 받은 초짜 새끼 망하게 한다고 하는 늙은 뱀새끼들의 테러와 폭동과 좌우가 합해서 온갖 공무를 다 하나 신은 너희 편이라고. 인간 편이라고. 새끼들을 죽으면 지들은 안 죽을 줄 믿는다는 것이라. 초짜를 다 없애면 지들이 영구히 땅을 차지할 줄을 믿는다는 것이라. 그들의 몸주대로 뱀새끼가 되어 참 기도 안 차지. 이거는 했어요. 한이 몸을 던져 끝까지 승리한 것이라. 패배했지만 승리한 것이라. 왜? 한은 여전히 건재하고 국가도 건재하고 윤도 건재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탓을 한다는 것이라. 지들은 하나도 책임도 안 되고 국민도 그 책임에 하나인 것이라. 프레테이지로 만들어 개지랄 떨지만 책임자인 것이라. 국가의 헌법에 건국의 이념을 붙들고 파괴하는 자의 편에서 짓밟는 국민들은 100% 책임자인 것이라. 국가를 배도한. 그런데 지들은 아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참 웃기지. 그건 대한민국에 속하지 않았다는 것이라. 저들은 국가에도 속하지 않았다는 것이라. 싹쓸이.
조선의 사대부를 누리던 개떼들 진드기들이지. 좌나우는 동일하게. 차라리 김기현이 더 가능성이 있다고 침묵하지만 이거는 분명히 알라고. 너희가 한과 하나 되어 일사불란하게 마지막 3년을 다지지 않으면 글쎄 나도 몰라요. 그러나 지금 현재가 위험천만이라는 것을. 무너진 그 자리에서 70년을 무너뜨렸잖아. 저 좌파리는 범죄로. 어디까지 무너뜨릴 것인가. 한탓하지 말라고 이 미친 정치 개새끼들아, 떨거지들아. 새끼들 탓하지 말라고, 초짜 탓하지 말라고. 이 미친 늙은 살무사들아, 싹쓸이 변종들아. 누구에게 책임 탓을 하고 있어요? 국민도 거기에서 배제할 수 없어요. 지들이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렇게 순전한 인간을 배도하고 인간을 배도한 것이라. 너희 국민도 그럼 저 찐덕이들은 똑같다고 인간을 배도한 것이라고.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적겠습니다. 기막힙니다. 어제 또 공격을 받았습니다. 나는 고개를 뒤로 제끼거나 옆으로 돌리면 빙 돌립니다. 어지럽습니다. 어제 에어컨을 꺼놨다가 다시 켜기 위해 매트리스 그 앉아서 기도하는 곳에 서서 에어컨 기능을 눌렀습니다. 그런데 균형을 잃고 뒤로 자빠졌습니다. 정확하게 먼저 다친 어깨 뼈와 팔 이음선에 이 방송하는 테이블 판에다가 들이받아 버리고 있습니다. 오 아버지요. 그리고 왼쪽 팔로 땅을 짚고 어떻게 일어났는데 아우 통증이 너무 심했습니다. 잠들 때까지 참으로 기가 막혔습니다. 벌써 두 번째 공격이 아닙니까? 그 병신이 된 간병하다 다쳐버린 팔을 언제부터 공격이 시작됐습니까? 다시 기도 회복하기 위해 시작한 때부터 두 번째입니다. 강권적으로 그곳에만 집중 공격합니다. 왜? 나는 팔을 흔들고 기도해야 손바닥으로 기름 부음을 얻기 때문에 너무나 힘이 들었습니다.
잠잘 때까지 몇 시에 잤는지 모릅니다. 4시간짜리를 틀어놓고 이어폰으로 귀에 꽂고 누워서 뒹굴었습니다. 팔의 통증이 너무 심해서 왼쪽 팔로 어깨를 잡고 그 부분이 너무 아팠어. 그러다 잠이 들었는지 못 잤는지 모르겠습니다. 새벽에 정리했습니다. 아침에 통증이 없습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 극심하던 통증은 없습니다. 평소에 있는 통증밖에 견딜 만한. 이렇게 마귀는 회복하라고 하면은 집중적으로 계획적으로 연속 다 희한하게 그 부분만 처음 공격받을 때도 그 팔이 뒤틀려서 고장나도록 만들었습니다. 고장난 팔을. 그래서 오늘까지 통증이 시달립니다. 근데 어제는 극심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어서 앉아서 기도할 수도 없고 누워서 이어폰 끼고 몇 시간을 실험했는지 모릅니다. 한 두세 시간을 실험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아침에 통증이, 그 극심한 통증은 가셨다는 것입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이름은 이렇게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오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이 자는 밀어냈어. 앞뒤 못 가리고 자신을 보존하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아버지는 또 그냥 누워서 뒹굴만 몸부림쳤을 뿐인데도 또 이렇게 고통에서 해방시켜 주십니다. 내 아버지는 참으로 선하십니다. 오 아버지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나를 버리지 마소서. 이 땅이 흉악합니다. 아버지 이름으로 감사하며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아멘. 이건 소리 안 나잖아.